네, 굉장한 실력자입니다. 알고 보니까요, 이분이 민요 가수로도 원래 명성이 자자하셨던 그런 분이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우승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오 회 이번 축제의 첫 오픈 무대를 이분께 부탁을 드려볼까 합니다. 아, 서진숙님이시고요. 동작문화원 동작예술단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이십니다. 아, 신만고강산 그리고 진또배기, 사랑임, 이렇게 다양한 음악들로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 무대를 열어줄 예정이십니다. 여러분의 박수가 있다면 아주 멋진 무대가 만들어질 거라 생각됩니다. 박수로 무대 모십니다.
안녕하세요. 민요가수 서진숙입니다. 침새를 많이 넣어주세요. 얼씨구 지화자 좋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 좋다 어와 좋다 우리 물 찾아가야. 완도남산 유람홀제 남나 정성너에게요 백경포 성경세여 나산산을 찾아가지 도에 준팔준세 마야왕주 무슨 일 어와 우리 간다. 와 좋다 어와 좋다 우리 물 찾아가야. 얼씨구 감사합니다. 바로 이어서 네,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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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비바람 흘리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고향이야 풍모와 풍년을 빌면서 일년 내내 기운나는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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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씨구.
진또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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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또배기. 백기월한 노를 겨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. 진또배기, 진또배기, 진또배기. 우리 세 마리 촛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, 진또배기, 진또배기. 우진리 바람 견디며 바다의 진수를 막아주고 마지막으로 진또는 진또배기, 진또배기. 홍나를 울려라 만설이다. 신나게 춤을 추다 불러리다. 진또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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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또배기. 진또배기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노들가요제 때 또 대상으로 또 멋진 노래로 또 이렇게 축하 무대를 만들어주셨나요? 아, 참고로 내일 노들가요제가 있어요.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실력이 엄청나시잖아요. 그 정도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 그 여러분들이 솜씨를 뽐내는 자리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흥겨운 내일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일 또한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본격